우리 함께 보신 이 시편 38편 말씀을 가지고 주의 멍에를 매는 기도, 주의 멍에를 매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살펴보기로 합니다. 오늘 이 38편이 시작되는 성경 안에 보시면 성경 이 맨 위에 다윗의 기념하는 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다윗이 기념하는 시. 다윗이 뭘 기념하면서 이 시를 썼는지를 정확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진 않아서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마 이 내용상을 보면 오늘 이렇게 쭉 말씀 읽을 때 내용을 좀 보셨어요? 어떤 내용인지 다윗의 고백이구나 하고 그냥 쭉 보셨다면 이 내용이 고난당하는 상태에 있는 다윗의 고백이었어요. 이 고난당하고 있는 나를 하나님이 좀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붙여진 제목. 또 다른 이 특징은 뭐냐면 이 38편은 시편의 150편 중에 7개의 참회시가 있습니다. 7개의 참회시에 해당하는 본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 지금 이 다윗이 그냥 고난당하는 것 같은데 그 고난의 특징들이 다 질병 같은 느낌이에요. 몸에 직접적인 고통이 있고 상황적인 관계적인 문제도 분명히 있고, 그래서 그 내용을 가만히 한번 이렇게 좀 짚어보면 5절에 보니까 내 상처가 썩어서 악취가 난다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6절에도 내가 아프다, 종일토록 슬픔 가운데 있다. 7절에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다. 8절에 보니까 내 피곤하고 불안하다, 마음의 불안함을 이야기하고 있고 나의 모든 소원이 탄식하는 것, 9절에서는 탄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10절에 내 심장이 막 뛰고 기력이 다 쇠하고 눈이 빛을 잃었어요. 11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이 떠나고 친구들이 떠나고 상처를 멀리하고 친척들도 떠났어요. 그러니까 모든 몸의 질병부터 시작해서 사람과의 관계까지 막 모든 것이 다 힘들어진 상태의 다윗의 고백인 거죠. 여러분은 이런 고통이 찾아올 때 가장 먼저 어떤 말이 탁 나오세요? 고통이 찾아왔어요. 막 저쪽에 한 분이 주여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주여. 주여 하고 그 다음 말은, 보통 교회를 다니면 다 주여는 나와요. 주여는 나오는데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 왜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오늘 다윗을 보면 이 38편 전체 이 내용 자체가 굉장히 침울해요. 아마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 오늘날 현대인들의 그 우울증에 빠져 있는 모습과 같은 그런 지금 절규 같은 느낌이거든요. 사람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떼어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적으로 막 침체가 되면 몸으로 또 막 같이 아프기도 하고, 몸이 막 병들었을 때 우리 영적으로도 막 다 침체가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막 이런 상황이 막 고통스러운 상황이 있으면 영적으로도 많이 침체가 되어서 사실 주여는 하지만 그 다음은 좀 원망, 불평도 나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다윗의 이 고백 또 탄식하는 모습을 보면 이 전체 38편의 내용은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탄식으로 먼저 고백하게 되죠. 탄식으로 나아가고 그 탄식이 고백하는 고백으로 이어지고 그 고백이 이제 간구함으로, 이 세 가지가 다 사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1절부터 3절의 내용을 보면, 1절부터 3절을 보면 이 고통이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먼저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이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어디로부터 온 거라고 지금 이야기해요? 보셨어요? 노란색으로 계속 강조를 했는데. 네. 네. <laughs> 강조되어지고 있어요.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모든 고난에 대해서 주의 노하심, 주의 분노하심, 주의 화살, 주의 손, 주의 진노로 지금 내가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왜 그러는지에 대한 이유는 사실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내용이 없어요. 어떤 병에 걸렸는지, 또 어떤 자기가 지금 죄를 고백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죄 때문에 지금 이러고 있는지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요. 우리 오늘 38편 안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유는 딱 여기밖에 없어요. 19절, 20절인데 19절, 20절을 한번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아멘. 이유가 뭐래요 지금? 다윗이? 방금 읽으셨는데 이유가 뭐예요?
다윗이 뭔가 지금 잘못한 게 맞아요? 뭘 잘못했어요? 악을 행했습니까 지금? 선을 행했는데 누구에게 지금 고난을 당해요? 악인에게 고난을 당해요. 그러니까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상황이 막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우리 영혼도 막 침체가 되죠. 이게 몸으로 와서 몸의 신체화까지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땐 이런 상황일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부당하게 막 나를 공격하는데 왜 지금 공격하느냐? 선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악인들이 막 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이 하나님이 다윗을 이렇게 혼낼 것이 아니고 이 악인들, 이 그냥 부당하게 대적하고 있는 그 원수를 좀 혼내셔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 오히려 다윗에게 진노하시고 주의 진노로, 주의 분노로 막 이렇게 하고 계신단 말이죠. 왜 그럴까? 이게 저한테는 좀 의문이었고요. 또 그러다가 앞에 본문까지 좀 찾아보니까 37편에 보니까 악인을 혼내시는 장면이 나오긴 해요. 악인을 혼내시는 장면이 37편 12절부터 15절까지인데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여기까지요. 지금 13절까지만 보면 악인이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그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긴 하는데 비웃고 계시는 정도예요. 그 악인을 비웃고 있는 정도. 그리고 그의 날, 여기 심판의 날이죠. 그 심판의 날을 다가옴을 보고 계시기만 하는 거죠. 직접적으로 이렇게 때리거나 이러지 않아요. 계속 14절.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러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악인은 계속 지금 공격하는 거예요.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아멘. 이 악인들을 하나님이 좀 혼내셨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이 직접 혼내시지도 않아요. 그냥 자기의 칼에 자기의 활에 자기가 당하고 자기가 그냥 심판받는 거죠. 그의 날에. 근데 본문에서 이 시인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공격을 받고 이 공격받는 것을 지금 누가 진노하심으로 보고 있냐면 주께서 진노하심으로 보고 있단 말이죠. 주의 활이, 주의 손이 직접 나를 치고 계신다고 여기고 있는 다윗인 거예요.
제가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그거예요. 고난을 대하는 다윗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을 좀 비교해 보고 싶은 거예요. 다윗은 지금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먼저 이 고통의 근원이, 시작이 어디로부터 왔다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주께로부터 왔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주의 주권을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봐요. 이 고난의 상황에. 그리고 이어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을 구해요. 죄를 고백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원수에 대한 언급, 19절, 10, 20절쯤 가서 이 원수에 대한 언급과 선을 행하는 거 있는 자신의 어떤 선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그런데 우리는 어떠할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고통이 찾아올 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지금 이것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고백하기보다는 19절에서 이 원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선을 행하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먼저 그 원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싶어 하죠. 지금 다윗의 상황과 같다면 내가 뭔가를 특별히 잘못한 게 없는데도 원수가 혹은 악인이 나를 공격해서 지금 이 고통스러운 상황이 왔다면 그걸 먼저 이야기하기를 원하죠. 내가 선을 행한 게 있다면 선을 먼저 이야기하고 싶어 하죠. 내가 억울하다는 걸 먼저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의 순서는 우리와 좀 다르다 하는 것을 좀 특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만난 징계와 고통에 대해서 한탄하는 원망, 탄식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을 먼저 보며 그 하나님 앞에 내 죄의 고백으로 고백해요. 그래서 4절에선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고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내 죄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거죠. 회개의 모습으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다윗이 자신의 이 고통의 문제, 고난의 상황을 바라보면서도 죄를 고백하는 고백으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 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만약에 지금 다윗이 찾아볼 수 있는 죄는 별로 없거든요. 이 본문 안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한 거예요. 오히려 선을 따르는 편, 하나님 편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죄를 고백하는 다윗의 모습을 본다면 죄를 졌어도 이게 맞고 죄를 안 졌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습을 보이고 있다면 우리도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만약에 죄를 지었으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부정하기 바쁘거든요. 내 죄를 고백하고 싶어 하지 않고 합리화하고 싶어 하고 부정하고 싶고 숨고 그러고 하고 싶은 게 우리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이죠. 19절 20절에서 아까 우리 다윗의 입장에서 봤지만 이 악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원수가 활발하고 강하고 부당하게 미워하는 거예요. 왜 미워하느냐? 선을 행하는 것 때문에 그 선을 행하는 사람을 대적하죠. 악인의 특징이에요. 죄인들의 특징. 그래서 죄인은 자신을 돌아보기보다도 내 죄가 들킬까 봐 오히려 선을 행하는 사람을 막 더 공격하고 폄하하고 그러는 게 죄인의 속성인 거죠. 우리는 그게 먼저 우리 앞에 나타난다는 것을 좀 생각하게 돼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어떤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는가예요? 계속해서 다윗은 자신의 죄를 먼저 바라보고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다. 여러 가지 고통이 왔을 때, 힘든 상황이 왔을 때 죄 고백, 회개함으로 나아가고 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떤 순서로 나아가세요? 우리에게 다가오는 고통, 고난이 올 때. 마태복음 11장 28절부터 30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무거운 짐을 벗고 내 가벼운, 쉽고 가벼운 멍에를 매라고 하면서 우리를 부르고 계시죠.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의 초대이면서 우리를 자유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거죠. 예수님께로 나아가서 예수님이 주시는 가벼운 멍에를 매는 거죠. 그 가벼운 멍에를 매기 위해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무거운 짐을 먼저 벗어야 하는 거죠. 이게 다윗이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범, 모델로 보여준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죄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거죠. 죄의 고백으로 나아가는 것이 무거운 짐을 내어드리는 거고, 간구하면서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이 멍에를 매는 거죠.
지난 앞 시간에 제가 말씀을 전할 때 예수의 흔적을 지녔노라 바울의 이야기를 같이 나눴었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 전할 수 있었을 때 이 예수님의 멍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주의 흔적을 내가 가졌다, 예수의 흔적을 내가 가졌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종됨을 고백하는 거였죠. 주님이 내 주인이시고 내가 종됨을 고백하면서 그 안에 속박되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주님의 종됨을 고백하는 그 안에서 이제 자유함을 누리게 되어졌던 바울의 고백. 예수님의 멍에를 매는 것이 예수님에게 속해지는 것 같고 이렇게 속박당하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던 것을 나눴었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죠. 다윗도 하나님 앞에 죄의 고백으로 나아가고 그렇게 간구함으로 나아가는 이 순서를 바라보면 다윗은 그걸 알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게 나아갈 때, 그렇게 죄 고백으로 나아갈 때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 그래서 오늘도 다시 한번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평가를 받았던 비결은 뭔가 그가 어떤 부를, 명예를, 업적을 남겨서가 아니고 이 다윗의 자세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자라 이야기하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기념하는 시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 자유함을 누리기를 원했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탄식함으로 또 고백함으로 간구함으로 주의 멍에를 메고 그 안에서 쉼과 자유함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이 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우리가 우울할 때도 있고 소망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탄식하며 한탄하며 우리 몸이 아파 이제 더 이상 일어날 힘이 없을 때에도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주의 멍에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멍에를 맬 때 누릴 수 있는 참 자유, 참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먼저 경험한 자로 서서 그것을 증거하는 증인들로 우리를 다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